동대문구 답십리동 천십사 번지에 위치한 이십 평형 답십리파크자이 아파트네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구억 팔천만 원 실거래 최고가를 찍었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오억 칠천만 원 실거래 최저가네요. 무려 최고가 대비 사억 천만 원 폭락이네요. 사십이 퍼센트 하락률이네요. 오 호선 답십리역이 도보로 오 분 걸리네요. 서울시 제공 서울아파트 매매 거래 현황이고요. 유월 매매가 삼천팔백사십팔 건이고요. 칠월 매매가 이천이백삼십이 건으로 천육백십육 건 감소했네요. 아파트 매물은 일월 기준으로 계속 쌓이고 팔월에는 약 육만 팔천 건으로 증가했네요. 아파트 가격 하락 시그널이 계속 진행되네요. 우선 먼저 제가 역세권과 호재 지역을 위주로 말씀드리는 이유는 아파트 가격 상승장에는 그런 지역부터 가격 상승을 이끌어서 그래요. 제가 실거래 최고가와 실거래 최저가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혹시라도 매매하실 때 실거래 최저가보다 싸게 사셔야 된다고 알려드리기 위함이에요. 구독자분들과 아파트 가격 바닥을 예측하고 가격 상승 시기를 같이 이야기하고 저는 바쁘신 구독자분들을 대신해서 역세권과 호재가 있는 아파트를 조사하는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아파트 가격 폭락하는 이유와 급락 매물을 찾아볼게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해요.